와, 이게 왜 안 죽어? 와, 씨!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씨, 왜 이렇게 강해?
적이 학살 중입니다.
너 왜요? 혹시 강해지고 싶나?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해! 해! 짜릿짜릿해! 첫 템을 수학의 낫이 더 승률이 더 좋던데 도란검 가는 게 낫겠죠? 아, 나 수학의 낫 갔다가 피 본 적이 있어서 싫어.
소환사에 남았습니다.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어, 이거 죽나 이거? 이거 죽어?
어둠은 날 두려워하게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지네 이거? 아, 큰일 났네 이거. 이거 풀 없으면 이거.
미니언들
어우씨, 센데? 수학의 날이었으면 방금 죽지 않았을까? 저 집중 좀 할게요 잠깐. 아, 이거 뭐야?
저들은 정화될 것이다.
아, 이거 뭐야? 왜 구르다가 끊겨 에어본에. 아, 이거 피 깎아놨어요. 오시면 안 돼요? 이거 피 깎아놨는데 이거 오면 무조건 잡는다 이거. 이거 플래시 들어오는 거 아니지 너? 아, 아니 안 할래 나. 아, 나 무서워. 어떻게 해야 될까?
난
성고 찍어서 한번 킬각을 흐릴까? 굳이 비에고가 어차피 온다는데 내가 굳이 W 찍어서 죽는 거보다는 한번 킬각을 흐리는 게 좋지 않을까? 굳이 W 찍어서 딜교환을 해? 내가 어차피 쟤를 따지 못할 것 같아.
곧
내가 성고 찍는다고 내가 쫄은 게 아니거든. 전략적인 선택이지. 성고를 안 찍어도 3렙이 될 것 같은데? 조금만 기다려보자. 아, 이게 정글 차인가?
블러드.
아! 아씨. 아, 짜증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정화의 원수. 순종으로 피의 정화.
아, 이게 왜 안 걸려? 아.
적에게
와, 이게 왜 안 죽어? 와, 씨! 와, 이게 안 죽는다고? 와. <laughs> 와, 이게 안 죽어? 와, 죽태죽 당했네. 집중할게요 다시. top이라는 라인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 라인이기 때문에 집중하면 또 달라질 수 있거든요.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씨, 왜 이렇게 강해? 왜 이렇게 세? 와, 딜이 너무 센데? 아, 너무 센데 저거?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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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해서.
두려워하게 될 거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갱을 한번 따면 또 4개 달라져요.
아군이 당합니다.
한 번만 따면 얘기가 달라지거든요. 아, 이거 벽에 안 박혀. 아, 왜 벽에 안 박혀? 하지마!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천천히 레벨부터 따라잡을게요. 아, 노멀에서 연습하고 자랭에서도 연습할 때는 잘 돼가지고 랭겜에서 하면은 내가 다 팰 줄 알았는데, 아씨. <laughs> 아, 랭겜 하자마자 첫 판만에 뒤로 돌아오는 건가? 혹시? 에이, 설마. 설마 뒤로 돌아오겠어? 이씨! 이잉! 아! 새끼가 뒤질라고 일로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들어와봐. 들어와봐. kiting 해줄 테니까. 들어와봐.
적을 도저
새끼가 뒤질라고 일로와. 뒤질라고 일로와. 뒤질라고 일로와. 일단 뒤쪽에 와드 좀 할게요. 아씨. 아, 죽는 거 아니지 이거는? 그래도 좀 때려볼까?
저들을 고통으로부터 해방시켜주지.
풀은 없잖아. Kiting 잘하면 되거든?
적이 정자
미드는 내가 이기지 않을까? 에코 상대로 한다면? 일단 미드에서 레벨을 올려가지고 보는 거야, 각을. 그리고 top으로 올라갈까? 한 번 더 먹을까? 미드를 한 번 더 먹을까? 미드 한 번 더 먹자. 레벨 6은 찍고 가야지 내가 좀 할만하지 않겠어? 어차피 난 베인이야. 블리츠? 블리츠한테 죽진 않겠지? 오케이, 이대로 top을 가자. 텔을 타자.
인정하십니다. 저들은 정화될
왜 이렇게 현상금 한 번만 먹으면 돼.
적에게 당했습니다.
한 번만 먹으면 역전이고. 괜찮아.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천천히 하면 역전할 수 있어요. 괜찮아요, 저는. 제일 무서운 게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거든. 저는 포기하지 않아요. 오케이, 여기까지만 하자. 쫄리냐? 씨, 야, 쫄리냐? 이 새끼 빼네? 기회인 것 같은데? 내가 이길 기회? 오케이, kiting. 한 대, 두 대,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나이스! 이 개새끼가 뒤질라고!
제압되었습니다.
야! 야, 이 새끼야! 어? 아니, 니가 잘한 줄 알아? 앨리스가 갱 와준 것 때문에 이긴 거를? 넌 뒤졌어, 이제 내가 템 나오면 너는. 너 일단 내가 5번 따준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넌 뒤졌어, 너는. 아, 이걸 못 잡네. 이거 내가 가서 마무리 해줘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내가 마무리 해줄게. 여기 앨리스가 있지 않을까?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남은
잡겠는데?
적을
얘들아, 리븐이 그렇게 잘하는 애가 아니야. 그냥 앨리스가, 이번 판 앨리스가 잘하는 거지 리븐은 그렇게 잘하는 애가 아니야. 내가 크면 무조건 역전할 수 있어. 아, 이거 이길 것 같은데 내가? 레벨 따라잡아서 할만할 것 같은데? 한번 뜰게요 이거. 나 풀도 있고 궁도 도니까 이거 한번 뜰게요 그냥. 나 자신 있거든? 미니언 좀 지어놓고. 오씨 깜짝이야. 야야야야야야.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자신 있거든? 나 자신 있거든? 미니언 좀 지어놓고. 미니언 좀 지어놓고.
어디든지 숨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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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될 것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히히 히히. 어떻게 알았지? <laughs> 서렌해. 아니야, 서렌하면 안 되지. 진정해. 역전할 수 있어. 열심히 할게요. 일단 저기 라인을 가면 죽을 것 같으니까 정글 좀 빼먹을게요. 정글이 없네. 두꺼비라도. 스카이 하늘하늘님 100.
파괴했습니다.
일단 bottom 받아먹으면서 1코어만 뽑읍시다. 상대한테 현상금이 좀 안 달린 게 좀 아쉽네.
제압.
에코를 한번 따볼게요. 이거 왜 걸렸지 스턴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에코를 한번 따볼게요. 한번 따볼게요. 한번 따볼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good. 아, 잘했다, 잘했다.
적을
야, 뒤에 텔 타고 있어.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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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포탑이 파괴.
맞다, 망토 나왔거든? 좆됐다! 지금 내가 이긴다면? 아, 씨발. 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막을 수 없습니다.
살짝 빼봐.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이 자식!
제압.
<laughs> 어? 내가 언젠간 복수한다 했지, 새끼야. 어? 이 새끼가 너 철갑궁 나왔어? 얘 이코온에 어딨어? <laughs> 아, 이제 이거 이런 거 좋아하면 안 되는데. 나 top 먹을게. 나 top 먹을게. 하지마, 하지마. 나 top 먹을게. 아, 진짜 나 레벨 9야. 아, 같이 먹어. 아, 몰라. 이렇게 기다리면은 리븐이 top에 오겠지? top에 온 리븐이랑 1대1 하는 거지. 근데 1대1은 내가 이기니까. top에 안 와? 오케이, top에 오지. 오고 있죠? 자, 1대1. 자, 여기서 오는 거.
비명
자, 여기서 레드 뺏어먹고 시작할게요. 자, 벽을 끼면서 딱 안 보이게. 어, 씨발, 어떻게 알았지? 에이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은 전설적
아, 너무 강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이거 와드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드 어떻게 알았지? 아, 근데 제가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거예요. 나름 역전하기 위해서 지금 계속 노력하고 있어. 어떻게 해야 될지. 아, 나 랭게임 안 해야겠다, top으로. 나 진짜 열심히 하고 있는 건데. 이거만 밀고 빠져야겠다. 미드에서 한타 한번 해볼까? 미드에서 트페 골카에다가 딜 올리면서 한타 한번 해볼까? 일단 정글을 좀, 이거 앨리스 아니다 아니다. 이거 살짝 빠지고 이렇게 하나 닦고. 오케이, 앨리스까지. 앨리스까지 깔끔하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은 전설
야, 너 너무 세다! 야, 개세다 너.
아군이 당했습니다.
부럽다. 야, 이겼다 이겼다.
적을
이겼는데 이거 게임? 그래, 봐봐. 야, 앨리스랑 리븐이랑 19kill 12kill인데 내가 두 명을 잡아둔 거잖아. 그럼 당연히 유리할 수밖에 없지. 내가 요것만 해주면 되네.
전설적
요 플레이만 좀 해줄게 내가 계속. 제가 방금처럼 앨리스랑 리븐 2대1 하겠습니다. 3대4 부디 이겨주세요. 나 텔이 있으니까 좀 bottom을 밀다가 백업 갈게요. 미드에서 한타 한번 할까? 난 솔직히 한탄 자신 있어. 야, 이거 바로 먹혔다 이거. 야, 한타 하자 그냥. 이거 이미 먹힌 거 그냥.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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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앨리스 플 쓴다 이거. 앨리스 플 조심해라. 천천히 트페와 함께 하자. 오케이. 봤지? 자른 거? 나 리븐 다 밀어줄게. 오케이. 앨리스 때려줄게. 앨리스 때려줄게. 때리는 척 하면서 뒤로 빠져가지고 리븐 kiting 하면서 뒤로 빠져가지고 굴러가지고 리븐 때려주고 골카 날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빠져가지고 kiting.
더블
내가 앨리스 리븐 두 명 잡아놨거든? 이겼냐? 한타? 3대4?
아군이
아, 이즈가 마지막 한 대 때렸으면 리븐 잡았는데. 그럼 앨리스 잡는 건데. 나 템이 좀만 더 나왔으면은 몰랐는데. 야, 이거 못 밀어. 이거 얘네 무리하는 거야. 지금 들어가면 안 된다. 일단 타워 하나 줘. 지금 들어가. 지금 들어가. 다 부서진다. 지금 들어가. 최대한 때려. 최대한 때려. 게임 끝나나 이거? 나밖에 없는데? 막을 사람이? 근데 막을 수 있을까? 나밖에 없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얘는 상대 안 되고 넌 내 상대 아니고. 여기 다 멀리 다 멀리. 나 굴러 따라갈게.
안개가
오케이. 나이스. 좋아.
제압되었습니다.
얘네 무리한 거야 이거. 이대로 바로 용 가자. 용 가져가자. 3대3 어떡해. 용 가야지. 나 미드 밀어놓을 테니까 용 가자. 용 가자 용. 에코랑 싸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거 그냥 한타 해야 돼 이거. 내가 봤을 때. 애쉬 궁 빼줄게 내가. 알짱거리면서. 오케이, 이거 잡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적 트리플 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개새끼. 아.